外国の男の人ってみんな優しいよね。そうね。椅子を引いてくれたり扉を押さえてくれたり、とても親し的で、いわゆるレディーファーストってやつね。ナンパの奴らラデレデレしよって、男は硬派でなきゃいかん。だいたい、レディーファーストって何だ何が早いんだ何が紳士だ紳士服ならわしだって着るぞいやいや。 今はそんなことより例の課だ誰かやつを見かけなかったかここんとこ見てないわよもういなくなったんじゃないのでもブラウンさんのほうが騒がしいからまだいるんじゃないかしらうん油断はできんなグッ e ネス I knew it! This itch, it can only be the work of it. It has been attacking my family and guests within my walls, pretending to be a Japanese mosquito. Really? How cowardly! That is even worse than those tourists who come and pollute our beaches. Speaking of tourists, I realized something. I was watching the Japanese, and in my opinion, they don't know how to treat ladies. Like when you get out of the elevator, the men just get out first. They must not have such a thing as ladies first in Japanese culture. One thing I noticed is that young Japanese people, Rena included, have very bright orange hair. I always expected the Japanese to have straight dark hair. My point being, are the Yamadas really Japanese? Hmm, maybe they are mixed. 아, 여담으로 지금 녹화하는 거 이거 지금 방송 다 녹화되기 때문에 예, 본인이 어떤 채팅을 하시든 상관은 없는데 다 박제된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다 박제되어 유튜브 쌩으로 다 올라가는 거예요 일체 편집 없이 잘라서 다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무슨 채팅을 하시든 전부 다 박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 방송이 본방송 할 때는 채팅이 적은 이유가 다 이것 때문에 이래요 자기 하고싶은 말다 했다간 박제당하기 때문에 여러분 근데 순한맛을 순한맛으로 사는 법을 익혀야돼요 물론 이해는 해이 식물 먹은 사람들은 순한맛으로 사는 사람들이 역겹고 내덕같고 씹덕비틱 근처같아서 견딜 수가 없겠지만 사실 아 뭐래 그래. 씹덕은 좀 둘째 채더라도 근처 비틱처럼 사, 비틱처럼 사는 게그 삶에 있어서는 더 올바른 방향일 수 있어요. 디시 DC, 디시물로 사는 것보다뭐 디시 고름 이렇게 사는 것보다 비틱 근처가 차라리 그 사회적으로는 나은 삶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그 비틱 근처를 유지할 때 정신력 소모는 엄청나겠지만 그 대신 좀, 남들하고, 뭐, 사이가 안 좋아지고, 후폭풍 생기고, 정치질 당하고, 이럴 확률은 줄어들죠. 일 어깨견, 허리요, 허리요는 밑에서 세 번째 같고. 빈 어디서 봤는데? 허리요. 얘 싸우는 거 말고 답이 없겠는데 오늘 다 꽁꽁 입어 가지고. 까우자 What on earth? 금씨 씨가 보면 보면 왜 이래? 아, 방금 보였는데. 아, 이게 라군이 지 맘대로. 어, 아, 됐다. 눈은, 눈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눈 아까 라군 잡혔는데? 됐다. 됐고. 맨 니가 맨 니가 뭐래? 모르... 맨 니, 맨니 well 어, 어깨 견, 어깨 견. 일단 mm. 피도좀 빨자. 노! Mm. o no. mm. 아니야, 어깨 말하고 빠질까? 아, 재방송들 역시 고학력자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석들을 잘하세요. 그러니까 아, 고학력자들이 많아가지고 뭐지 천재인가? 가슴 한번 물었다가. 오. 장장님 저는 꼴통인가 봐요. 네 맞아요, 꼴통이에요. 저는 절대 아이 그렇지 않아요. 이런 말안 합니다. 전 솔직하게 다 인정해드리기 때문에 꼴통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절대 시청 아 어! 저는 절대 시청자들을 비호해주지 않아요. 요씨! 솔직히 시청자가 꿀통인게 나랑 뭔 상관이야 <laughs> 나만 아니면 돼? I feel healthier for some reason. 꼴통이면 채우면 된다고요? 허허허. 채우면 되죠. 핏받는 속도 좀 올려야겠다. 아 깜짝아. 돼지인 줄 알았네. 아, 근데 그거는 시, 다른 시청자를 까는 건 저만 할수 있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강퇴합니다 시청자 까는 건 저만 할수 있어요 시청자가 다른 시청자 까는 거는 분쟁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만 하겠습니다 선 넘지 마나 집에 갈 거야 어 뭐야 3칸 이상 먹어야 되나? 어 와! 아 시발! 아 스페셜 석싱 스팟 있잖아 막 심지어 입술이야 이거 지금 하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지금 조금 차는 거 보니까 다른 타이밍이 있을 것 같아. 스페셜 서킹 스팟. 줄여서 스석스. 아니, 이게 조금 차냐 이거 맛이 어떠냐고요? 금단의 맛이야. 보라, 고구마인다로. 아, 와, 다시니와 어떡가 어떠? 이마해무데이르 코노, 토코노, 요,갈? 어라, 밀어요. 모기에게 얼굴 저 정도 물리면 얼굴 다 헐었다고요? 무는 쪽은 좋아. 아, 이 여자가. 자, 그리고 이거 목이 닿으면 여러분들 그 스위치 강점기 들어가는 거 아시죠? 아, 이게 잘 빨리는 그게 있는데. 근데 내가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따로 없고 야금야금 빨아야 된다고? 아줌마는 있었는데. 이러나저러나 똑같구만. 근데 겨드랑이 좋아하면 변태야? Right I g e n e r a 나 아, 겨드랑이 좋아하면 변태야? 특정 부위를 좋아하면 변태라고? 그럼 가슴 좋아해도 변태야? 가슴이나 엉덩이나 그런 보편적인데 있잖아. 그런데 변태야? 그럼 뭐뭐다 좋아해야 돼? 남자는 다 변태야? 전 아닌데요. 이봐 렉수형 난 게이 아니야 너는 17년이 넘도록 여자친구 하나 없었어 다 그렇게 게이가 되는거지 What is this? 아이 조금밖에 못 발랐는데. I generally feel very well. I feel fantastic. 여기 어디요? 아, 에바야. 아니, 이게 스페셜 서킹 스팟이 생각보다 대게이 귀찮아. 그냥 잘 빨리는 타이밍이 있어, 이게. 근데 이거 간단 난이도가 아닌데, 그러면? 이게 어려움이랑 뭐가 다른 거야? 아니, 어어아 어려, 아니, 어려움 일본 니기가 어려움 난이도였다니까 일본 니기가어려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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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간단 난이도예요 확실해. 내가 일본 무기는 어려움을 했으니까, 미국 무기는 좀 쉽게 합시다고 간단 난이도 했거든요. I feel 아 예. <laughs> 공격도 제대로 <못> 하고 이게? <laughs> 예, 남편 이름 존이에요. I 야 그래도 어떻게 야금야금 또 계속 빨아먹어서 다 빨았어 이제 거의 다아 정말 야 정말 주기적으로 까불어야 된다 이거 이제 주기적으로 까불어 대내 아주 그냥. 그냥 끼리끼리 결혼한다더니고. 아우 정말 야 이게 안 보여도 좀덧빨라야 돼. 됐다시. 아, 옘병. 아, 나 죽는다. You're a s As instructed, you're horror, horror isn't it?